오늘 특급 비밀 풀어요. 오늘 왜 갑자기 주제가 인연 찾기예요? 나만 알기 미안해서 알려주고 싶어서요. 사실 연인 문제로 고민들 많으시잖아요. 인연 문제로 고민들도 많고, 그래서 그냥 알려드리고 싶었어요. 좀 막연한 고민 없이 해답을 좀 찾을 수 있었으면 하는 마음에 집 안에만 있어도 찾을 수 있는 방법입니다. 그래서 정말 특급 비밀인 거예요. 침대에서 찾을 수 있는 겁니다. 침대에서 살아도 돼요. 뭐 이런 거는 사실 쉽죠. 이전에 제가 다 설명드렸잖아요. 근데 그거는 사주를 열어봐야만 알 수 있는 것이고, 그것과는 별개로 얼굴 찾을 수 있습니다. 원한다면 사주도 찾을 수 있어요. 인연은 선택인가요? 필연인가요? 둘 다입니다. 내가 그 인연을 알고 있어서 그 인연을 조금 피하는 것도 할 수 있다라고 생각해요. 대체도 되고. 오늘 주제가 배우자에 관한 건가요? 꼭 그렇지만은 않아요. 시절 인연도 포함이고 어쨌거나 인연에 관한 것이고, 연인 찾기에 조금 더 가깝다. 그 안에서 배우자도 있을 수 있다. 내 인연이 몇 명이나 있는지에 따라서 다르다 라는 것입니다. 자, 그러면 지금부터 그 비밀을 풀어보도록 할 건데요. 자, 주목! 주목. 자, 첫 번째 주제. 데자뷰에 대해서 알고 계시나요, 여러분? 동시성. 또 데자뷰 느껴보신 분 계세요? 자, 데자뷰란 하나의 정의일 뿐이지만 말씀을 드릴게요. 내가 뭔가를 하고 있는데 갑자기 확 기시감이 들어. 어? 나 이 장면 어디서 본 것 같아. 자, 우린 이걸 흔히 데자뷰라고 하죠. 많이들 느낍니다. 안 느껴본 사람이 오히려 찾아보기 힘들 정도로 적어요. 데자뷰라는 것은 카타님이 내가 일으킨 경우의 수 중 하나라고 하는데, 이거를 뇌의 어떤 작용으로 명확하게 설명할 수 있는 방법이 없거든요. 하지만 우리가 차원 이론과 이 양자역학과 멀티버스의 개념을 이용하면 이것을 명확하게 설명을 할 수가 있어요. 그래서 의식 성장이 중요하다고 이야기를 해왔고, 제가 앞서 이야기 시작하기 전에 제 이야기를 이해할 수 있는 사람들, 알아들을 수 있는 사람들이 많은 것에 굉장히 영광이고 감사하다라고 말씀드렸던 이유가 양자역학, 멀티버스, 이러한 개념들을 인지하시는 의식이 성장되신 분들이 굉장히 많기 때문인 거죠. 자, 그러면 이 데자뷰에 대해서 좀 말씀을 드릴게요. 자, 우리가 어느 길을 가고 있어요. 근데 여기 딱 도착하면 5개의 길이 나옵니다. 5갈래길이죠. 그러면 갈래길이 2개든 3개든 4개든 5개든 갈래길이 나뉘면 이걸 분기점이라고 해요. 이 시간선이라는 것은 굉장히 수많은 거미줄처럼 다양한 갈래길들로 엮여져 있어요. 근데 각 엮여진 포인트가 되는 갈래길의 분기점이 존재합니다. 갈래길로 나뉘는 그 지점을 분기점이라고 해요. 데자뷰는 시간선의 분기점이다. 다른 시간선에서 내가 했었던 행위, 그것을 그대로 했을 때 기시감이 오는 것이다. 나 이거 이 장면 어디서 본 적 있는데. 이해가 되시나요? 자, 시간선입니다. 한 시간선이에요. 여기서 제가 이쪽 길로 왔어요. 이쪽 길로 왔는데 이쪽 길로 가면은 또 여기에 또 분기점이 있고, 또 이쪽 길로 또 갔는데 여기에 또 분기점이 있어요. 일로 가도 또 여기 분기점이 있단 말이죠. 각 분기점마다 내가 그 분기점을 도착할 때마다 그 분기점에 해당하는 행위를 하고 거기서 기시감을 느끼고 그것을 우리는 데자뷰라고 해요. 그래서 우리는 데자뷰를 자주 느낍니다. 그 시간선의 분기점에 도달할 때마다 그 분기점에 도달해서 그 분기점에서 내가 했던 행위를 다시 반복할 때마다요. 그러니까 우리는 수많은 시간선을 살고 있죠. 지금 우리가 살고 있는 우주가 우주 1이라고 하면 우주 2에서도 저는 여러분들한테 이 방송을 했을 수 있어요. 근데 제가 이 방송을 하면서 이 제스처를 취했을 때 어? 이거 데자뷰인데? 나 이 말과 이 제스처 했던 기억이 나는데? 그럼 우주 1 현재가 아닌 다른 시간선인 우주 2에서도 저는 이 제스처를 똑같이 했었다는 거예요. 하지만 이 다음 말이 달라졌을 수 있겠죠. 그 다음 제스처가 우주 1에서는 이렇게 했지만 우주 2에서는 이렇게 했을 수도 있어요. 분기점이니까 다른 길로 갔을 수 있다라는 거예요. 무슨 말인지 이해되셨죠?
자, 이것이 바로 데자뷰가 시간선의 분기점인 이유이거든요. 자, 그러면 여기서 이 분기점을 이용해서 내 연인을 찾아볼 거예요. 임상이라는 게 있어요. 임상실험 뭔지 아시죠? 사전에 임상실험을 통해서 검증되었느냐 아니느냐, 우리는 그것을 임상이라고 해요. 임상이 다 끝난 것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여러분들한테 제가 이 내용을 알려드릴 수 있는 거예요. 당당하게. 하지만 중요한 거, 우리는 이 장면을 꿈으로 많이 보게 될 거거든요. 그래서 꿈을 잘 기억하지 못하시는 분들은 활용하기 어려울 수도 있는데, 어차피 의식 성장 되신 분들만 알아들을 수 있는 내용이고, 의식 성장이 충분히 되신 분들은 꿈을 굉장히 많이 꿉니다. 그렇기 때문에 이 말을 알아듣는 분들은 어차피 대부분 활용할 수 있는 개념이다 라고 말씀드리고 싶어요. 자, 이미 눈치채신 분들도 있을 거예요. 인지 가속화가 많이 진행되어서 내 활용도가 굉장히 높으신 분들은 많이 깨어나서 그런 분들은 이미 이렇게 하면 되지 않을까? 이거네 저거네 생각하실 수도 있어요. 네, 바로 그겁니다. 자, 지금 말씀드릴게요. 그렇다면 그 분기점에 내가 의도적으로 도달하면 된다라는 거예요. 데자뷰가 나올 만한 상황을 의도적으로 가도 된다라는 거예요. 잘 봐요. 우주 1에 있는 나는 지금 이렇게 유튜버로서 여러분들한테 이 이야기를 하고 있겠지만, 우주 3에서는 제가 유튜브 자체를 하지 않고 오프라인으로만 알리고 다닐 수도 있어요. 무슨 말인지 아시겠죠? 오프라인에서만 제가 하고 있는 그런 우주도 있을 거예요. 또 그렇지 않으면은 또 다른 방향으로 알리고 있는, 뭐 노래를 통해서 알린다든지 그런 우주도 있을 거예요. 우리는요, 데자뷰가 어떤 이 육신을 활용한 행위와 언행에서 확 느껴지거든요. 내가 어떤 제스처를 취할 때, 어떤 말을 할 때 데자뷰가 확 와요. 이것을 이용해서 시간선을, 그 시간선의 기억이나 장면을 내가 갖고 오는 행위예요. 자, 우리가 수면 중에 다양한 꿈을 꾸는데 정말 말도 안 되는 희한한 꿈들을 많이 꾸는 이유가 뭔지 아세요?
우리가요, 아무리 여러 가지 삶을 살고 있어요. 제가 어떤 삶에서는 막 거지예요. 빌어먹고 살아요. 어떤 삶에서는 막 부자예요. 막 사람들한테 돈 나눠주고 살아요. 또 어떤 삶에서는 막 수행자여가지고 막 돈이랑 연관없이 어디 뭐 절에 들어가가지고 도 닦고 살아요. 뭘 하든 간에 사람으로 태어난 이상 무엇을 하든 간에 보통은 잠을 잡니다. 그렇죠? 모든 시간선에 내가 공통적으로 하는 똑같은 행위, 수면입니다. 잠을 잔다고요. 모든 차원에 내가 잠을 자요. 반드시. 잠을 안 자는 나도 있을 거예요. 수행의 극기에 달해서 수면이 필요 없는 상태. 하지만 대부분의 내가 잠을 잡니다. 그래서 우리는 수면이 늘 모든 차원의 분기점이 되는 것이고, 정말 다양한 이건 진짜 개꿈이지 않을까? 말이 안 되는데? 라는 수준의 다른 우주를 경험할 수도 있고, 아스트랄 프로젝션으로 다른 차원을 여행할 수 있고, 화경을 통해서 다른 차원을 엿볼 수 있는 거예요. 이해되시죠? 자, 그러면 여기까지 이해되셨으면 이제 다 왔습니다. 정말 쉬워요. 내 연인 찾기. 저는요, 똑바로 누워서 자거나 옆으로 새우잠을 자요. 왼쪽으로 누워서. 그 두 가지 방향으로 자는데, 근데 만약에 저는 이제 늘 혼자니까 늘 그렇게 자요. 근데 내가 만약에 연인과 함께 잔다면 어떻게 잘까? 여러분은 어떻게 자세요? 저라면 연인한테 팔베개를 해주거나 손을 깍지 끼고 잘 것 같아요. 아니면 팔베개를 하고 뭐 이렇게 끌어안을 수도 있겠죠. 근데 뭐 지금의 저는 뭐 두 가지로 생각을 해요. 팔베개 해주거나 그냥 손을 잡고 잔다든지, 이렇게 두 가지일 것 같은데, 그렇다면 지금의 저한테 맞춰서 봐야겠죠. 지금의 제 시간선에서 갈 수 있을 만한 지금의 저의 이 습관이라고 하죠. 이 습관에 기반해서 실제로 미래에 만날 수 있을 연인을 찾으려면 내가 할 만한 행동을 해서 분기점을 찾아야 돼요. 자, 예를 들어서 내가 손을 깍지 끼고 이렇게 똑바로 잔다고 쳐요. 그러면 내 손 깍지에다가 사람 손가락 같은 무언가를 딱 껴넣으세요. 여기다가 이렇게 껴놔요. 껴놓고 잡고 연인이랑 잘만한 행위로 똑같이 해서 이렇게 자세요. 혹은 팔베개를 해주잖아요.
팔 위에다가 뭐 사람 뭐 머리, 목 같은 거 비슷한 거를 여기다가 얹어놓고 이렇게 자세요. 그렇게 자면 잠에 든 순간 우리는 어떻게 되죠? 영혼이 깨어나죠. 영혼이 깨어나면 다른 의식들과 연결될 수 있죠. 하지만 이 의식들과 연결되는 거에도 개연성이라는 게 필요해요. 육신과 영혼은 결국에는 하나의 연결점을 가지고 있고 둘이 합쳐서 하나이고 나예요. 그렇기 때문에 이 육신의 행위, 제스처, 말 이런 거가 굉장히 중요하고 이 육신과 영혼이 결국에는 합쳐져서 하나의 데자뷰를 만드는 거기 때문에 내 영혼이 내 육신의 상태를 인지하고 거기에 맞는 시간선을 보여준다는 거예요. 무슨 말인지 알겠죠? 그러니까 내가 연인을 찾고 싶다. 내가 미래에 연인과 함께 잠을 잔다면 연인한테 팔베개를 해줄 거야. 반드시 나는 그럴 거야. 내 습관이니까. 그러면 연인이 내 팔에 있는 압력을 그대로 맞춰서 잠을 자보라고요. 그 상태에서 잠을 자는 순간 나는 무아에 들어가거나 아스트랄 프로젝션이 되거나 그냥 단순히 수면에 들어가더라도 꿈속에서 내 연인이 나옵니다. 내가 팔베개를 해준 그 연인이 그 사람과 연결이 되어요. 그렇게 찾는 겁니다. 매우 쉽죠? 간단하죠? 제가 굉장히 쉬운 거라고 했잖아요. 그냥 내가 연인이랑 함께 잘 때, 미래의 내 연인과 함께 잘 때 할 만한 행위로 그 자세로 자면 돼요. 수면은 시간선의 분기점이고 모든 차원과 연결하는 열쇠이니까요. 정말 쉽죠? 꿈속에 연인이라고 느껴지는 남자 얼굴이 안 보이던걸요. 그거는 안 보이는 데는 뜻이 있을 거예요. 내 영이 스스로 그 얼굴을 지금 알아버리면 원하는 미래 시간선이 안 나오니까 방어 기제로 그걸 가려놨을 수도 있어요. 일부러 그럴 수가 있어요. 그렇게 얼굴이 안 나올 때는 사실상 대체 인연으로 바뀔 가능성도 존재하다라는 거예요. 그러니까 얼굴이 좀 나오는 케이스가 있어요. 저 같은 경우에는 명리학자였다 보니까 그 사람의 얼굴이나 이런 분위기 같은 것도 기억이 나지만 확실한 거는 제가 사람을 만나면 기본적으로 자꾸 사주를 보게 돼요. 그 사람 사주를 파악하게 되는데 꿈에서 만나는 인연들의 사주가 자꾸 나와요.
그러니까 일부러 저도 한번 찾아볼까 하면은 베개 두 개를 조금 무겁게 여기 위에 깔아가지고 압력을 살짝 강하게 만들고 이렇게 해서 똑바로 누워서 자거든요. 이렇게 자요. 그러면은 그날 꿈에 반드시 여성분이 등장해가지고 사주가 나옵니다. 네, 저도 해봤어요. 쉽죠? 간단하죠? 누구나 할 수 있죠? 하세요, 오늘부터. 당장 해보세요. 궁금하신 분들은. 자, 그럼 여기서 나아가서 다른 것에 또 활용할 수 있겠죠? 자, 우리 명상하시는 분들 명상 자세 다양하게 해보세요. 명상이라는 것은 결국에는 내 영혼과 연결되기 위한 수단일 뿐이잖아요. 자, 그럼 이거 이용해서 내 다른 차원에 있는 내 지식을 가져올 수가 있어요. 자, 이거는 우리 수행자, 이 수행 영성에 정말 미쳐있는 분들한테도 진짜 엄청난 특급 비밀이다. 자, 내가 명상 자세 가부좌 틀고 막 이렇게 했었다. 근데 내가 어떤 차원에선 종교인일 수도 있어요. 기독교식 이런 막 이런 걸 했을 수도 있고, 어디서 태극권 같은 걸 수행해가지고 어떤 요상한 수인을 해가지고 명상을 했을 수도 있고, 다양한 형태의 뭔가를 했을 수 있어요. 자, 그러면 명상을 똑같은 방법으로만 하지 말고 다른 방법으로도 해보세요. 서서, 선 상태로 어떤 특정한 공간에 가도 좋아요. 들판에 누워서도 자보고, 들판에서도 명상을 해보고, 황야에서도 해보고, 물가에서도 해보고, 여기저기 다 해보는 겁니다. 자세도 막 바꿔가면서 수면 자세도 일부러 다양한 자세로 막 자보는 거예요. 그렇게 다양한 차원에 있는 내 초월 지식을 끌어오기 위해서. 이 정도면 진짜 엄청난 특급 비밀이라고 생각을 하고요. 돈으로 나는 환산을 할 수가 없다라고 생각을 합니다. 결국 이 육신은요, 하나의 키예요, 키. 그러니까 우리 육신의 자세, 다양한 자세에서 무아에 들어가기, 육신을 재우는 거죠. 명상 상태에서 잠에 들면, 그러니까 막 그냥 코 골고 자는 게 아니라 몸이 정지되면 무아에 들어갑니다. 몸의 모든 신호가 끊기고 의식으로서 온전해질 때, 몸에 퍼져 있는 모든 신호가 송과체로 집중될 때 영혼으로서 깨어납니다. 그때 내가 지금 하고 있는 행위, 그 행위를 똑같이 했었던 나의 다른 우주와 연결돼요. 그 우주의 개념을 엿들을 수 있어요. 하지만 돌아왔을 때 문제가 되는 것은 무엇냐면, 내가 그 우주의 개념을 이해하기가 힘들 때가 있어요. 받아들이기 힘든 거죠. 왜냐하면 지금 내가 살고 있는 우주에선 없는 개념일 수 있으니까. 없는 개념이라기보다는 내가 고정관념으로 똘똘 뭉쳐서 그 개념을 받아들일 수 없는 뇌 상태, 그런 사고력 상태일 수 있으니까요. 하지만 우리가 수행자라면 반드시 점점점 더 많은 우주의 그런 초월 지식들을 내 것으로 만들 수 있고, 벽이 깨지면 깨질수록, 가능성이 열리면 열릴수록 그 지식들을 실제로 가져와서 활용할 수가 있습니다. 지금의 저처럼요. 그러니까 여러분들도 의식수행 게을리하지 마시고 점점점 고정관념을 다 갖다 버리세요. 이건 이거다, 저건 저거다. 옳고 그름 나누지 마세요. 다 박살내세요. 그리고 모든 차원, 모든 우주에 있는 지식 전부 다 흡수해서 불가능을 깨버리세요. 세상에 불가능이란 존재하지 않습니다. 사람이 나는 거요? 왜 안 돼요? 우리 체내 밀도 조절하면 됩니다. 지상의 밀도와 우주의 밀도가 굉장히 차이가 나요. 똑같은 무게를 가진 풍선과 압정 두 개가 있으면 둘 다 3g이에요. 풍선 손에서 놓고 압정 손에서 놔도 압정은 바닥으로 꼬꾸라지지만 풍선은 위로 올라갑니다. 같은 중력을 받고 있으면 왜 이렇게 될까요? 중력이라는 것은 하나의 편의상의 개념일 뿐이지 실제로 우주의 밀도와 지상의 밀도 차이가 엄청납니다. 풍선은 지 밀도에 맞는 곳으로 찾아가는 거예요. 그러니까 우리 몸을 풍선처럼 저밀도로 만들어버리면 저밀도 차원으로 올라갈 수 있는 거예요. 하늘로 올라갈수록 밀도가 떨어져요. 풍선은 자기 밀도에 맞는 곳에 가려고 합니다. 인간은 자기가 있을 곳을 찾아가요. 모든 물질은 자기가 존재해야 될 곳에 찾아가요. 그것이 질량 보존의 법칙이기도 하며 차원의 법칙이기도 하고 물질적으로는 그것이 밀도의 개념으로 이해될 수 있습니다. 압정은 똑같은 무게이지만 엄청난 고밀도이기 때문에 가장 고밀도로 돼 있는 지상으로 떨어지는 거예요. 자, 세상에 불가능은 존재하지 않습니다. 이미 다른 차원에서는 인간이 몸을 밀도를 조절해서 날아다니고 있습니다. 우리는 그 밀도를 조절할 수 있는 어떠한 생각도 해보지도 않고 그 개념을 이해하지도 않고 이해하려고도 하지 않고 노력도 하지 않아요.
또한 환경조차도 갖춰져 있지 않습니다. 하지만 환경이 갖춰진 다른 우주에서는 이미 그것을 받아들이고 해내고 있습니다. 저처럼 누군가가 이 개념을 알고 인지하고 이걸 먼저 시행한 자가 다른 사람한테 전파하고 전파하면서 모든 이들이 날아다닐 수 있게 그런 세상이 펼쳐져 있는 거죠. 그러니까 여러분들이 나는 꿈을 꾸는 것은 말도 안 되는 개꿈이 아닙니다. 다른 차원에선 이미 현실이고 미래 시간선에선 이미 현실인 것입니다. 자, 일단 중요한 내용은 제가 어느 정도 전달을 다 드린 것 같아요. 여러분들이 잘 활용하고 많은 이들한테 전파해 줄 수 있다라고 믿어요. 카타님, 데자뷰 현상이 일어나면 일어날수록 다른 시간선에 제가 한 행동이 겹칠수록 필연적 운명대로 가고 있는 걸로 해석해도 되나요? 필연적 운명으로 가고 있다 라고 생각한다기보다는요, 저는 그렇게 생각해요. 저는요, 사실 뭐 믿거나 말거나입니다. 근데 저는 저 하나의 영혼으로 구성되어 있지가 않거든요. 저는 이 영혼이 8개가 집약되어 있는 하나의 8영혼의 집약체입니다. 그러니까 누군가 저한테 뭐 저라는 사람은 어떤 사람인지 모르겠다, 그러니까 뭘 믿어야 되냐, 믿지 마세요. 난 믿으라고 하는 적 없어요. 믿거나 말거나라니까 늘. 제가 말씀드리고 싶은 거는요, 그러니까 저는 자아가 8개예요. 그렇기 때문에 이런 자아는 이걸 이렇게 하고 이런 성격이고 뭐 이렇게 말하고 하지만 이 자아는 또 다른 성격이고 이렇게 말하고 저렇게 할 수가 있어요. 그러니까 한마디로 잘 사회생활 할 수 있는 상태로 잘 조화를 이룬 해리성 정체성 장애나 마찬가지다. 장애를 극복한 해리성 정체성 장애로 보셔도 무방하다 라는 거예요. 자, 그런 건데 그렇다면요, 온전히 지금 제가 저의 삶을 살고 있는 것은 아니에요. 저는 제가 원하는 삶을 아무리 내 힘으로 해도 도달하지 못해서 다른 영혼들을 끌어들였어요. 그들과 함께 해서라도 나는 더 이상 수많은 시간선을 만들어가지고 계속 복잡하게 시간선을 늘리기만 하는 게 아니라 온전한 개척자가 되기 위해서요. 개척자란 무엇이냐? 개척자라고 생각하는 제가 생각하는 개척자는요, 온전히 더 이상 미래가 보이지 않는 현재로서 온전히 살아가는 상태입니다. 저는요, 매번 다른 시간선을 보고 매번 다른 미래를 보고 느껴요.
이것은요, 내가 아직 내가 만들어 놓은 시간선의 거미줄 안에서 헤매고 있다라는 것이에요. 이 거미줄을 온전히 뚫고 더 이상 다른 갈래길이 존재하지 않는 그 위치에서 정해진 미래가 전혀 없는 곳에서 개척자로서 살아가 보고 싶다. 그것이 지금 제 목표입니다. 더 이상 미래를 보지 않는 것. 그것이 제 목표예요. 이 얘기를 들어보면은 필연적이라는 것은 존재하지만 존재하지 않다라고도 해석할 수 있어요. 그러니까 나는 이 시간선 안에서 헤매고 있을 때 이것을 필연이라고 말하고요. 이 시간선을 벗어나면 필연이라는 것은 사실 존재하지 않았다라고도 말할 수 있어요. 그렇기 때문에 필연은 옳은 말이기도 하며 틀린 말이기도 하다. 그러니까 굳이 필연에 집착할 필요가 없다 라고 말씀드리고 싶어요, 카타님. 절대적 정해진 미래는 없다. 네, 그렇게 생각합니다. 하지만 정해진 미래가 있으니 그곳에 내가 가고자 하면 반드시 도달할 수 있다. 우리가 흔히 아는 끌어당김의 법칙도 그것을 이용한 것이다. 이것이 제가 여러분들한테 드리고 싶은 이야기입니다. 절대적으로 정해진 미래는 없습니다. 하지만 내가 그 미래를 갖고 있고 그곳으로 가고자 하면 가진다. 개척자가 되는 것은 이 영혼의 숙명이자 영혼의 최종 종결지와도 같을 수가 있습니다. 하지만 이것을 이룬다는 것은 역대 부처, 예수 등등 우리가 성인이라고 추앙했던 자들도 하지 못했던 일이라고 저는 생각을 합니다. 그들이 현대에서는 이제 그들을 뭐라고 표현하기가 조금 어렵지만요. 옛날에는 그들이 정말 추앙받을 만한 대단한 존재라고 좀 일컬어졌었어요. 근데 지금 인구가 무수하게 늘어난 현재 시점에서 그들의 의식, 자아, 영 등등도 굉장히 많은 화신체로 쪼개져 많은 사람들한테 퍼져 있고, 지금 우리는 수많은 예수로서, 수많은 부처로서 그렇게 살아가고 있는 것이거든요. 우리 모두는 아직 개척자가 되지 못했어요. 예수와 부처 역시 마찬가지였을 겁니다. 제 생각은 그래요.
인연이 없는 사람도 있는지 궁금해요. 글쎄요. 이게 관점에 따라 다른데요. 이 세상에 존재하는 모든 존재가 다 나와 인연이라고 저는 생각을 해요. 모든 존재가 단 한 사람도 빠짐없이, 그 어떤 생명체도 빠짐없이. 이 지구 자체가 나이니까. 나는 이 지구의 세포이고 내가 지구니까. 모든 세포와 인연법으로 통하고 종래의 모든 세포, 아니 이 지구의 모든 혈류가 원활하게 통할 때 우리가 명상을 통해서 모든 차크라를 개방해서 모든 세포 발끝 손끝까지 모두 하나됨 연결됨을 느끼고 통할 때 우리는 모두 하나라는 것을 깨닫고 모두가 인연이라는 것을 깨닫습니다. 하지만 이것을 깨닫지 못하면 인연을 하나하나 따져보고 있을 수도 있겠죠. 그러니까 우리 모두는 인연입니다. 단 한 사람도 빠짐없이. 근데 이거를 진짜 경험해보지 않으면 와닿지가 않아서 아, 그냥 저렇게 이야기하나 보다 싶을 거예요. 하지만 연결되고 나면은 느껴요. 아, 모두가 나이구나. 모두가 인연이구나.
그러면 다들 오늘 함께 해주셔서 정말 영광이었습니다. 그리고 바쁜 와중에도 수행을 놓지 않고 하시는 여러분들 제가 많이 존경합니다. 저야 뭐 그냥 배째하면서 살고 있지만요. 여러분들은 물질계도 열심히 살아가면서 또 물질계에서 내 역할도 열심히 하면서 또 수행도 하고 이렇게 의식 성장을 위한 시간을 가지시는 여러분들이 저는 굉장히 존경스러워요. 저는 그렇게 못할 것 같아요. 그러니까 여러분들 절대 포기하지 말고 계속 해봐요, 우리. 감사합니다. 그리고 서로를 모두 사랑해주세요. 저도 여러분 많이 사랑합니다. 그리고 존중합니다. 안녕.